이것도 신가요?
둘 다 아닌데?
어? 예!
예!
자, 자, 먹어보고 나서 아니 우리 드셔보세요 한번.
아, 왜냐면은 제가 계속 유심히 봤거든요.
예.
그 넣는 거를. 그래서 똑같이 정말 제가 그 다 적어놨어요.
난 네.
메모, 메모지에다가.
저 맛은 어느 게 더 있는 것 같아요? 그냥 먹었을 때.
이게 더 나아요.
이게 좀 나아요?
이게 더 나은데요.
네.
너무 매워요. 근데 엄마가 저한테 맵게 해준 적이 한 번도 없거든요.
어, 그 매운 거 별로 뭐 말씀하신 것 같아요. 네.
맛은 이게 있는데 이게 엄마 거다. 아.
자, 일단 미르 씨, 일단은 정할게요. 일단 어머니의 손맛이라 생각되는 것을 일단 짚어주세요.
네.
자, 자,
잘했다, 근데. 음.
저는 엄마의 양념게장은 이거
손맛은 이걸로 결정을 일단 하셨고요.
네.
역시 이 어머니의 손맛, 제 자식들이 먹는 손맛은 진짜 아니 뭐가 왜 그러니? 자, 저희도 잠깐 일단 조금씩만.
아니, 똑같이 만들었는데. 도전하신 거죠?
네.
아, 와, 나는 진짜, 난 진짜 모르겠는데 맛은?
아.
진짜 모르겠다. 나도 모르겠어.
음, 맛은 진짜 모르겠어.
아, 저는 이거예요. 이거 맞, 이게 맞아요. 이게 맞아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이게 맞아요. 이게 맞아요.
야, 이거 설마 맞, 진짜.
야, 이걸 만약에 맞추면 이제
한 번도 안 틀리는 거예요.
저 이걸 골랐어요.
저희가 이게 첫 방송이거든요.
작가님들이랑.
저희가 저희가 방송인데 다 확정을 했으면 이거 저희 또 회의 한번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요, 이거.
어머니의 손맛 첫 촬영이고요. 네.
저도 저도 봤어요.
아, 아, 일단 양장게장이죠.
네, 네.
미르 씨가 고른 과연 이 맛이 엄마의 손맛일지 아니면 신화의 손맛일지.
아, 마, 맞아, 맞는 것 같아.
하나, 둘,
어, 무서워.
잠깐!
육십 초예요?
확실해요? 네, 확실합니다. 확실합니다.
자, 하나, 둘, 미르 씨!
네, 아니요, 아니요.
바꿀게 드릴까요?
아니, 안 바꿀 거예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안 바꿀 거예요. 이걸로 갈 거예요.
알겠습니다.
어, 숨 막혀.
자, 하나, 둘, 하나, 둘.